안녕하십니까, 엠제이경매스쿨 회원 여러분. 엠제이경매스쿨의 박쌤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좀 재미나마 자동차도 경매로 살 수 있다. 실제로 저도 자동차를 경매로 지금까지 총 3번째 잘 타고 있습니다. 뭐 차량 번호는 지금 번호판도 안 바꿨기 때문에 그대로 지금 유지 중이라서 이제 사건 번호는 생략하고요. 자동차를 경매로 또 취득을 하는데 뭐 문의를 주시는 게 얼마만큼 싸게 살 수 있어요 라고 많이 여쭤보시더라고요. 실제로 저는 자동차를 사서 되팔려고 하진 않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타려고 했었죠. 그래서 통상 여러분들이 비교해 볼 수 있는 사이트, 뭐 엔카라든지 또는 뭐 케이비차차차, 기타 뭐 보배드림 뭐 요렇게, 아니면 오프라인 중고차 매매 시장에 가서 좀 확인을 많이 해보고 경매 나와 있는 걸 기준으로 해갖고 현장에 많이 가서 보기는 해요. 그래서 내가 어느 정도 가격이면은 충분히, 뭐 부동산 같은 경우는 이제 나와 있는 매물 기준으로 해서 보는 거고, 중고차 시장 같은 경우는 나와 있는 매매 기준, 매매가 기준으로 해서 중간에 딜러가 마진을 어느 정도 보고 있고 내가 이 정도 사면은 충분히 얼마만큼은 싸게 사겠다 라는 기준이 있는데, 특별하게 뭐 딱히 기준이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뭐 개략적으로 제 경험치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결국 경매랑 비슷해요. 자동차 경매도 인기 있는 뭐 이제 소형차라고 해야겠죠. 경차, 소형차, 인기 있는 차종들은 중고차 매매 시장에서 나오는 가격하고 정말 뭐 50만원에서 100만원도 차이가 채 안 나는 경우들이 더러 있어요. 그런 경우는 실질적으로 한 1000만원 미만 또는 500만원에서 1000만원 사이 왔다 갔다 하는 경우들은 50만원에서 100만원 정도, 약 어찌 보면은 따지보면 5%에서 10% 정도, 이제 그만큼 인기가 있는 차종들이겠죠. 그런 경우는 그 정도 선 차이 나는데, 중형차 정도에서 대형차 정도 이상으로 넘어가면은 한 15% 정도까지도 차이가 나는 경우를 제가 간간히 보기는 봤습니다. 실질적으로 나와 있는 경매 사건을 가지고 어떻게 조사를 하는지를 여러분들한테 이제 비교해서 좀 보여드리려고 제가 오늘 유튜브를 찍게 되었습니다. 개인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이렇게 쳐다보다가 나왔던 사건이긴 한데, 자, 여기 경매 사건이에요.
사건 번호가 적혀져 있죠. 적혀져 있고 이제 한번 유찰이 되어서 10월 29일자로 유찰인데, 여러분들이 이 방송을 보시기 때는 아마 낙찰이 되었을지 여부는 저도 잘 알 수는 없겠습니다. 자동차 경매에 있어서 뭐 현장을 가서 봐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도 현장을 가서 보기는 봐요. 보긴 보는데 사실 뭐 여러 번 가서 봤지만 잘 모르겠어요. 뭐 전문가를 대동해서 간다 하더라도 사실 크게 차이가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저도 이제 개략적인 것만 얘기를 들었지만서도 차는 리프트를 띄어서 위로 올려야 된대요. 올려서 하부라든지 이런 내용들을 봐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서는 뭐 침수차라든지 이런 내용들은 전혀 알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낙찰을 받고 난 다음에 침수 이력이 있다든지 또는 자동차가 심각한 문제가 있다면 매각 불허가 결정도 받을 수 있습니다. 사전에 고지된 내용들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요. 그래서 매각 물건 명세서를 먼저 처음에 여러분들이 꼭 읽어볼 필요성이 있다는 얘기죠. 부동산하고 내랑 같아요. 일종의 계약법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민사집행법 절차대로 경매로 취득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지 않고서는 어떻게 내가 보느냐, 감정평가서를 여러분들이 첫 번째로 먼저 읽어봐야 됩니다. 읽어보면은 뭐가 있냐, 뭐 가격에 있어서 감정평가를 보는 게 아니에요. 제일 여러분들이 봐야 될 첫 번째 문구가 어떤 거냐, 자동차 보험 이력이에요. 보험 이력. 요런 식으로 내 차 피해 1에 상대차 피해 없음, 특수이력 전손사고 뭐 이런 것들 기타 없음, 맞죠? 없다고 했는데 나중에 이력이 있으면은 어떻게 매각 불허가 결정을 받을 수 있다 라는 얘기입니다. 내 차 피해 1에 돼 있는데 간혹 그 감정평가서를 보시면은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내 차 피해 이력들이 나와 있어요. 여기는 지금 생략되어 있는데, 또는 그 어디에 보험 이력 조회를 여러분들이 네이버에 찍으셔갖고 사건번호 아니에요, 등록번호, 자동차 등록되어 있는 이 번호를 기재하시면 보험 이력이 나옵니다. 1회 한 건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금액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거든요. 그 금액을 보는데 뭐 금액대가 뭐 나와 있어요. 공임이 얼마, 그리고 뭐 도장이 얼마, 이런 식으로. 근데 부품 비용 얼마, 근데 부품 비용은 작고 뭐 공임 비용이 많다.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뭐 간략하게 차를 수리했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부품 이력의 금액이 100만원 단위, 200만원 단위 넘어가면은 차에 어느 정도 손상이 있었을 것이라고 여러분들이 추정을 하겠죠. 그거 말고는 여러분들이 알 수 있는 방법은 1차원적으로는 없습니다. 그리고 현장에 가서 이제 한번 보는 건데, 그 금액대가 작게 잡혀 뭐 30만원대, 50만원대 돼 있으면 아, 경미하게 범퍼 흠집이나 뭐 외판 정도 판금했다 정도 보시면 되는데, 그런 경우는 어차피 유사고로 들어가지 않고 무사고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진송으로 먼저 나와 있는 것들을 보고 특별한 이력이 없으면은 어떻게 연식과 주행거리를 보죠. 그리고 차가 초창기 때 여러분들이 이제 엔카나 뭐 보배드림 또는 뭐 기차를 갔을 때도 등급 사양에 따라 워낙 차이가 나거든요. 그럼 사양 조회를 어떻게 하느냐를 여러분들이 이제 봉착하게 될 건데, 그 현대기아차 같은 경우는 차대번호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차대번호가 있으면 이 차대번호를 가지고 복사를 하셔갖고 현대자동차 사양 조회라고 있어요. 그 크롬에 검색하셔서 현대자동차 사양조회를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방금 전에 차대번호를 그대로 컨트롤 C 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기. 혹시 컨트롤 C 해서 붙여넣기 안 된다면은 그걸 이대로 적어서 조회해 보시면 돼요. 조회를 해서 보면은 나오죠. 차 종명에서 IG, 그랜저 IG 차량이고, 그 다음 렌트카, 아, 이 차가 LPG 차량으로 처음에 출시가 되었구나. 그러니까 렌터카라고 출시가 되었다고 해서 렌터 차량으로 이용됐다는 것을 뜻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 사양, 그 내용 조회에 아까 전에 감정평가 보신 것처럼 거기에 내역들을 읽어보시고, 아, 이게 렌트 이력이 있구나 없구나. 렌트카로 뽑았다고 해서 다 렌트카로 쓴 게 아니고 개인이 렌트카 차량 사양으로 뽑았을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한번 체크를 해볼 필요성이 있어요. 개인이 계속 타고 왔다라고 지금 보이죠. 그리고 이제 어떻게, 아, 모던 차량, 이게 이제 사양이에요. 보통 저도 그 그랜저를 제가 경매로 받아서 타고 있지만 이게 모던 사양이 있고 그 다음 위에 상위 트림, 그 다음 또 상위 트림 이런 식으로 있어요. 뭐 모던이 있고 그 다음에 뭐 프리미엄이 있고 뭐 이런 식으로 있더라고요. 뭐 그 다음 executive인가 뭐 그런 식으로 있거든요. 모던이면은 아, 하위 트림이구나 라고 여러분들이 체크하시면 되고, 여기 보면은 추가적으로 옵션을 뽑아놨죠. 프리미엄 패키지, 썬루프, 아, 여기 썬루프가 있구나 라고 보는 거예요. 그리고 휠 패키지, 아, 휠 단계를 업그레이드 했겠구나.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다른 그 매매 나와 있는 차들과 사양 조회를 같이 해보는 거예요. 옵션이 이렇게 추가적으로 되어 있는 것과 없는 것, 예를 들어서 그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신차 출고 가격이 요금액까지 합쳐서 총계 요금 3,100만 원으로 차를 어떻게 뽑아왔다. 그리고 이때 당시에 이 사람들도 원래는 추가적인 세금을 내죠. 근데 여러분들은 경매로 사기 때문에 취득세, 자동차는 취득세가 7%입니다. 7%인데 추가과세, 뭐 제가 버뜩 기억이 안 나요. 개별 소비세라고 하죠. 이런 경우는 신차에 준해서만 나오기 때문에 중고차는 그러한 내용들이 삭제돼서 따로 별도로 세금을 내지 않으셔도 되겠죠. 그럼 이 금액을 가지고 어떻게 엔카에서 조회를 해보면 되겠죠. 어떤 식으로 조회하냐? 비교를 해보는 거예요. 비슷한 차량으로.
그래서 자, 연식이 아까 요 나와 있는 것처럼 어떻게 합니까? 키로수는 36,000km, 약 한 5만 킬로 미만이죠. 연식이 18년도 1월달 요때 딱 차를 뽑은 거예요. 그러면 지금으로 따지면 약 2년 얼마 정도. 특별한 내용들은 없기 때문에 뭐 비교 분석할 때도 뭐 하단 범퍼 일부 찌그러짐, 전면 하단 부분 얘기하는데 아마 뭐 일반적으로 뭐 주차하면서 스스로 뭐 차를 찝어갔거나 그래 했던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비교 분석을 하는 거예요. 자, 현대 차량으로 들어가서 그랜저죠. 그리고 IG 차량으로 조회가 되었고 요때 연식이겠죠. 그래서 세부적인 3000cc죠. 그리고 방금 요거 아까 얘기했다시피 뭐 모던도 있고 뭐 여기는 프리미엄은 기재가 안 돼 있습니다만 뭐 그런 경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똑같이 이것도 모던으로 들어가겠죠. 그럼 키로수는 조회를 잡아도 좋고요. 아니면은 같이 꺼내서 봐도 좋아요. 방금 연식을 잡아보는 거죠. 18년식이잖아요. 18년식이니까는 여기에 지금 17년식 있는 연식에서 조회를 해보는 거예요. 한 요 정도쯤 되겠죠. 요 정도쯤 거의 좀 흡사하죠. 방금 그 내용과 같은 연식에 키로수가 여기 조금 더 많고, 맞죠? 그리고 추가적인 옵션은 제외하고 일단 모던이라는 트림으로 그렇게 나왔지 않습니까? 특별한 요것도 내역장에 보험 이력에 사고 내역이 있는지, 사용 이력이 있어. 요거는 이제 렌트카로 이용했다는 것이고, 비교를 할 때 나와 있는 메모하고 비교해서 이게 예를 들어서 요게 렌트 이력이 있고, 사용 이력이 렌트에 있으니까 사용 이력이 있는데다가 뭐 키로수는 요리 되어 있으면 렌트카를 한번 이용했다 라고 보는 거고, 별도로 사고 이력은 없는 걸로 지금 잡혀 있죠. 자, 그런데 이 물건이 지금 얼마? 2430만 원이에요. 만약 현장에 가서 깎아봐야 2400만 원 정도 선이고 그 이하로 깎기는 힘들거든요. 그리고 조금적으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게, 요거는 이제 검은색으로 돼 있고 시트도 검은색이잖아요. 물론 개인마다 그 선호도는 좀 틀려요. 근데 요걸 사진을 자세히 보면은 안에 그 시트가 베이지라고 해야 되나? 우드색이가 뭐 그렇게 사람마다 선호도가 좀 틀리니까요. 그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꼼꼼하게 차는 좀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게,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좀 팁을 드리자면은 요 사진 같은 경우에 여기 여기 보시면은 따로 이게 트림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이 차량에 대해서 이제 그 타보고 있어서 그런데 이게 왔다 갔다 하는 그게 있더라고요. 근데 지금 경매가 아닌 매물에 나와 있는 등록된 차량은 이런 내용들이 없지만 방금 요 차량 같은 경우는 요렇게 기재가 되어 있죠. 사진에 보시다시피. 그러니까 이런 게 가격이 얼마만큼 더 좌지우지 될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타야 될 차량이라면은 있고 없고 차이가 나중에 추가적으로 비용이 더 들어가거나 안 들어가거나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그 방금 경매 나온 차량보다 더 어떻습니까? 옵션이 조금 떨어지고 사용 이력이 있는 게 2400 정도에 내가 구입할 수 있다고 가정했을 때 지금 이 경매가 유찰이 돼서 1680만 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서 체크를 하는 거예요. 아, 어느 정도 가격이면은 저것보다 내가 더 저렴하게 살 수 있으면서 옵션이 좀 더 나은 거를 취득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입찰 가격을 여러분들이 정하게 되는데, 조금 더 다른 거하고 비교 분석을 좀 해봐도 연식을 요 정도로 좀 체크해 보면 되겠네요. 결국 요만한 연식이 다 어떻게 2400만원 선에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게 보이시죠? 연식도 연식이지만 키로수는 아까 요거랑 조금 비슷하고 안에 내부도 방금 그 경매 차량이랑 흡사합니다. 흡사해요. 그리고 여기 옆에는 별다른 트림이 적혀 있진 않네요. 요런 이제 옵션, 추가적인 옵션 사양이죠. 썬루프는 내용이 똑같아요. 똑같고 안에 내부 베이지 색과 똑같은데 아까 가격이 얼마, 그것보다 조금 더 높죠. 아마 이게 사용 이력이 있는지는 여부는 이것도 있다고 적혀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경매로 취득할 거는 별도로 렌트카로 사용 이력이 없는 그러한 물건을 여러분들이 취득하면서도 어떻게 해요? 별다르게 옵션이 좀 더 있는, 그리고 매매에 나와도 2400, 실질적으로 이게 허위 매물이 아닌 경우에 가격대가 얼추 현장에 가봐도 비슷합니다. 그리고 뭐 이 물건을 사러 어떻게, 내가 부산인데 여기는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경기도까지 올라가야 돼요. 그러한 제방 경위라든지 비용을 차감해서도 충분히 싸게 살 수 있는, 제가 아마 입찰을 하게 된다면은 이러한 물건들은 한 1000만원, 뭐 한 800만원 선이나 2000만원 선 왔다 갔다 정도에서 아마 입찰을 해볼 것 같아요. 왜? 그렇게 해도 2400보다는 훨씬 더 싸게 살 수 있으니까요. 정말 내가 꼭 필요하다 라고 느낀다면은 2000만원보다 조금은 올리겠죠. 그렇게 아마 입찰을 참여해 볼 것 같아요. 안 그러면은 2400만원을 주고 제가 가서 사야 되는 그런 상황이 나기 때문에 그만한 비용을 충분히 아껴도 혹시나 여러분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갖고 와서 뭐 수리하고 뭐 이것저것 하는데 그 비용이 다 빠져야 되는 거 아니냐. 중고차를 여러분들이 사더라도요, 하셔야 돼요. 하셔야 돼요. 그리고 조금 더 좋은 거는 아직까지 이 제작된 이 경매 차량 같은 경우는 제작된 기간부터 해서 아직까지 3년이 안 지났고 6만 킬로가 안 넘었기 때문에 어떻게 일반 보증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일반 보증기간. 그러니까는 자동차가 처음에 뽑혀서 나와갖고 여러분들이 그 사용해야 될 소모품들은 제외하고 차에 문제가 있는 경우들은 어떻게 일반 보증을 warranty 기간에 충분히 사업소에 넣고 보증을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신차를 구입하는 것보다는 오히려 3년 6만 이렇게 보증기간이 짧은, 보증기간 안에 들어와 있는 짧은 키로수의 그 등록된 차가 연도가 짧은 것들을 위주로 여러분들이 그 입찰을 한다면은 신차 가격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사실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생뚱맞은 컨텐츠이긴 한데 경매로 나오는 자동차도 실사용 같으면은 여러분들이 저렴하게 입찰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